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최고의 은혜와 응답을 준비하시고 귀하고 복된 날, 주님의 날, 예배의 날 아침 첫 시간 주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시어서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배자들을 기뻐하시며 즐거워하시는 하나님, 하늘 문을 여시고 보좌의 축복으로 임하여 주시옵시며 시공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어서 이삼칠 나라의 능히 빛을 발할 참 증거를 얻는 최고의 시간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포항임마누엘교회에 속한 권속들을 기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베푸신 구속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와 찬양과 경배로 예배드리기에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 삼아 주옵소서. 참으로 오늘 예배에 승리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교제가 더욱 친밀해지게 하옵시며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소원이 우리의 계획과 소원으로 이어지게 하시며 우리를 통하여 행하시고자 하시는 영혼 구원의 하나님의 미션이 우리 삶의 전도자의 삶으로 실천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어서 포항과 경북 동해안 지역 복음화를 위해 예비하신 일만 전도제자 시스템의 문이 열려지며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릴 후대와 다민족 티씨케이 일어나는 응답의 문이 열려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예배를 통하여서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될 때마다 하나님 주시는 영적 새 힘을 얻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어서 그동안 문제인 줄 알았던 것, 갈등으로 알고 있었던 것, 그동안 안 되는 줄 알고 염려하고 근심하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더 좋은 계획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임이 확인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더 좋은 응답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최고의 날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배를 방해하는 모든 흑암의 세력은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무너지게 하시며 하늘의 천군 천사를 파송하여 주시어서 믿는 자 모두에게, 특별히 포항임마누엘교회에 속한 모든 권속들에게 기쁨으로 주의 전에 올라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종들 삼아 주옵소서. 오늘 또 장례를 치르는 가정을 기억하시고 장례 캠프의 응, 응답이 주의 종의 가정과 가문에 임하는 최고의 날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다니엘서 이 장 사십육 절로 사십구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으며 왕이 또 다니엘의 요구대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벨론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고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더라. 아멘.
예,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우리를 창조하실 때 서밋의 축복을 주셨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주시고 복 주시되 생육 번성 땅에 충만하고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라. 예, 서밋의 축복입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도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너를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얻게 될 것이다. 예, 서밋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서밋의 축복을 누릴 서밋 응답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인생이 되어야 되냐? 서밋 응답을 누리는 인생이 되고 그 증거를 또 다른 이들에게 전파하고 포럼하는 그런 전도자의 인생이 되어야 된다. 그럼 서밋 응답이 어떤 응답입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을 통해서 주시는 힘을 얻는 영적 서밋의 자리에 서는 것이죠. 어, 하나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주시는 힘을 얻을 때 우리는 영적 서밋의 자리에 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인생의 근본 문제가 무엇인지를 알기, 알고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답을 줄 수 있는 그런 인생이다. 그런 삶을 누리게 되죠. 그러면은 기도의 축복을 통해서 기능 서밋의 자리에 서게 되죠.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도의 축복을 누리면서 문화 서밋의 삶을 통해서 흑암의 문화를 복음 문화로, 흑암의 시대를 복음 시대로 바꾸는 놀라운 증거를 주실 것입니다. 오늘 다니엘이 바로 그 중요한 증인 가운데 한 사람이죠. 도저히 사실은 왕 앞에 설 수도 없는 사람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포로로 가게 하시는, 전혀 우리 생각과는 전혀 다른, 우리 생각에는 왕 앞에 설, 설게 되면은 아주 최고로 성공해서 그래서 남들보다도 발군의 실력을 발휘해서 그래서 왕 앞에 서는 걸로 생각하는데, 누가 어, 나라가 망해서 그 포로로 잡혀갔는데 거기서 왕 앞에 서게 될 줄 알았겠습니까? 그리고 거기서 왕 앞에 서도 사실은 왕과 대화하고 또 왕의 문제에 대해서 뭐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거든요. 혹시 왕궁에 들어갔다 할지라도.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왕에게 꿈을 꾸게 하시고 그 꿈 내용도 모르게, 그런데 마음에는 그 꿈이 담기게 돼서 도저히 궁금증이 나서 이거를 해, 해결하지 않으면, 이 꿈에 대한 해몽이 없으면은 왕이 뭐 일을 못할 정도니까 얼마나 거기에 대해서 답답했던지 다 그거를 자기의 얘기를 하면서 꿈을 꿨는데 내가 무슨 꿈을 꿨는지, 그리고 그 꿈의 내용, 의미가 무엇인지 그렇게 물어보니까 사람들이 아니 꿈이 꿨으면은 어떤 꿈을 꿨다고 꿈의 내용을 얘기해 주면 그 의미를 설명할 텐데 꿈의 내용을 얘기해 주지 않으니 왕도 모르는 그 내용을 우리가 어떻게 알겠냐.
그러면 왕이라면 합리적으로 아 진짜 그럴 수 있겠지. 그렇지. 내용도 안 얘기해주고 어떻게 그 해몽을 하라 그러나. 그리고 그냥 지나가야 될 텐데 어, 버럭같이 화를 내면서 니네들이 이거 못 해결해내면 다 죽여버리겠다 그러니까요. 그러니 얼마나 참 이 왕이 답답했으면 그렇게 했겠습니까? 어거지를 부렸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서밋의 응답을 주셨더니 다니엘이 하나님께로부터 그 답을 받아가지고 왕에게 답을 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서밋이죠. 영적 서밋의 응답을 누리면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은 뭐 따라오는 것이니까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서밋의 응답을 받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우리에게 당연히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시간표 속으로 들어가면 당연히 오게 돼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요, 각인뿌리 체질을 바꾸는 서밋 타임을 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자꾸만 다른 걸 붙잡고 다른 걸 누리며 살기 때문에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것, 마땅히 누려야 될 것을 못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밋 타임을 통해서 오직 복음으로 잘못된 각인을 바꾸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누림으로 잘못된 뿌리, 자기중심, 그리고 세상 성공, 성공, 물질 중심, 그리고 세상 성공 중심의 잘못된 각인 뿌리 체질을 완전히 바꿔야 됩니다. 그리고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축복을 누릴 만큼 서밋의 자세를 갖춰야 됩니다. 서밋의 자세를 갖췄다는 얘기는 복음이면 다 된다. 복음만 하면 모든 문제 해결이다. 복음으로 오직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면은 누구랑도 경쟁할 필요가 없는 유일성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이삭이 복음으로 완전한 답을 얻으니까 다 양보하고도 경쟁하지 않고 싸우지 않고도 그러고도 결국은 이삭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이삭이랑 친해져야만 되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만큼 유일성의 축복을 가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재창조의 능력이 나타나서 샘의 근원을, 르호봇의 축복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양보하고 또 모든 사람을 이해하고 수용하고 함께 갈 수 있도록 이끌어줄 수 있는 서밋의 그릇을 준비해야 된다. 예. 아, 그렇게 우리가 아, 서밋 타임, 서밋의 자세, 그리고 서밋의 그릇을 우리가 준비하여서 영적 서밋의 축복자의 자리에 서면 하나님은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의 시간표를 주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를 통해서 생명운동에 새로운 문이 열려지고 그 안에서는 절대 제자, 절대로 돌아서지 아니하고 진짜 복음 위에서 나 때문이 아니라 그 누구 때문이 아니라 복음 때문에, 전도 때문에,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복음화 운동 때문에 헌신할 절대 제자가 일어서게 되죠.
그런 제자들 중에는 빛의 경제를 회복해서 전도자와 전도하는 교회의 식주인, 보호자, 동역자의 응답을 누리는 그런 중요한 제자들이 세워지고, 그때 비로소 흑암의 세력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며, 오늘 보세요. 다, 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하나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왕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왕이 얼마나 감동을 받았던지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했다 그랬습니다. 다니엘이 그 포로로 잡혀온 그 이방 나라고 아무것도 아닌 존재 같은데 얼마나 감동을 받았던지 왕이, 최고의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을 했다. 다니엘에게 절한 것 같겠습니까? 그 뒤에 고백을 보면 다니엘을 섬기는 하나님께 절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가능하냐? 성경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절대로 할 수 없었던 것 같은 초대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셨습니다. 왜? 초대교회가 서밋의 응답 속으로 들어갔을 때, 서밋의 응답을 누리는 전도자의 삶을 회복하고 실천할 때 하나님께서는 연약해 보이는 바울에게 세계 복음화의 문을 열어주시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언약 붙잡고 서밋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서밋 타임의 삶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서밋의 자세와 그릇을 갖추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Remnant 일곱 명에게 또 모든 성경의 믿음의 증인들을 통해서 행하신 하나님의 역사, 우리를 통해서도 이 시대에 나타나 포항과 경북 동해안 지역 복음화의 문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서밋으로 세우시면 서밋의 응답을 받아 생명운동의 주역으로 절대 제자를 세우며 세계복음화를 위한 빛의 경제를 회복하여 흑암의 나라 꺾고 하나님 나라 이루고자 하심인 줄 믿습니다. 이 언약의 말씀이 우리를 통하여서도 이 시대에 우리 삶의 현장에 지역에 성취되어지도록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